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41번부터 42번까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FOMO라는 게 있는데 the fear of missing out, 즉 소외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의 동기는 사회적 압박인데 자, 적절한 곳에 적절한 사람들과 있으라는 사회적 압박입니다. 자, 그것이 어떤 의무감이라든지 앞서 나가야 된다는 그런 부담으로부터 오는 것이든지 상관없이 우리는 어떤 참석해야 한다라는 압박감 혹은 의무감을 느껴요. 특정한 사건들, 일을 위한 특정한 이벤트나 가족을 위한 이벤트나 친구를 위한 이벤트에. 그러니까 소외되기 싫기 때문에 꼭 뭔가를 해야 한다, 뭐 어딘가에 가야 된다라는 그런 압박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사회로부터 오는 이런 압박인데 FOMO, 소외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과 결합된 사회로부터의 압박은 우리를 지치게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연구에 따르면 70%의 직원들이 인정했는데 뭐라고 인정했냐면 그들이 휴가를 갔을 때에도 그들은 여전히 일로부터 단절되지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디지털 습관은 너무너무너무 강하게 굳어져서 거의 불가능해요. 어떤 그 순간순간을 즐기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어떤 사람들과요? 우리가 이러한 순간을 함께 공유하고 있는 사람들과 함께 순간순간을 즐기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뭔가 소셜미디어, 인스타그램을 확인하고 카톡을 확인하는 게 뭔가 소외될까봐 두려운 거죠. 근데 내 앞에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도 우리는 인스타를 보고 그다음에 카톡을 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부정적이라고 지금 서술이 되고 있는 거고, 그와 반대인 이제 JOMO가 뭐냐면 소외되는 것을 즐기는 거예요. 이것이 정서적으로 현명한 해독제입니다. 그리고 본질적으로 현재에 존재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삶에서 지금 있는 그곳에서 만족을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은 스스로를, 여러분들의 삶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할 필요가 없고, 그 대신에 어떤 튜닝 아웃 하면은 꺼버리는 거예요. 그냥 없애버리는 건데, 그 배경의 소음, 해야 한다라는 것과 내가 원하는 것이라는 그런 배경의 소음을 꺼버리고, 그 다음에 어떤 그냥 버리는 걸 배우는 거예요. 걱정을. 여러분들이 뭔가를 잘못하고 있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걱정하는 걸 버리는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글의 중간부터 JOMO라고 나오면서 소외되는 것에 대한 즐거움의 새로운 관점, 새로운 패러다임이 나오고, 이거는 뭔가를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JOMO는 우리로 하여금 어떤 삶을 살도록 해요. 되게 느리게 삶을 살도록 허락하고 사람과의 관계를 즐기도록 하고 그 다음에 우리의 시간에 있어서 되게 의도적일 수 있게 내 시간을 내가 관리하고 내가 사용할 수 있게 해주고 그 다음에 아니야 라고 말할 수 있도록 연습시켜주고 그 다음에 우리 스스로에게 기술, 그러니까 어떤 핸드폰이나 뭐 태블릿이나 노트북 같은 게 없는 그런 시간을, 그런 휴식을 제공하고 그다음에 우리 스스로에게 인정할 수 있도록 허락해 준다라는 거죠. 뭘 인정하냐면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있는 곳과 그다음에 우리의 감정들을 느끼도록 이렇게 인정하도록 도와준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joy of missing out, 그게 되게 좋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대신에 사회의 나머지와 나머지를 따라잡으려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대신에 JOMO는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있는 그대로 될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현재 이 순간에 있는 존재 그대로 우리 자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러한 경쟁적이고 불안하게 하는 뇌 속에서 불안하게 하는 그런 공간을 벗어날 때 여러분들은 훨씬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와 감정을 갖게 됩니다. 근데 뭐 할 감정이요? 여러분들의 진짜 우선순위를 얻기 위해서, 얻기 위한 그런 감정들을 가지게 됩니다. 라고 하면서 자, 누군가에게 소외될 것이라는 게 너무 두렵다. 근데 그거는 우리의 삶을 즐기지 못하게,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과 즐기지 못하게 만들어 버리는데 그런 소외되는 것을 즐거워한다면 그것은 본질적으로 지금 이 현재 내가 함께하는 사람들과 즐길 수 있게 해준다라고 하는 게 이 글에서 얘기하고 싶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키워드들은 이렇게 FOMO랑 JOMO로 제가 나와서 봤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참고해서 잘 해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문법 포인트를 좀 볼게요. 여기 pressure 나오는데 pressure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면 뭐뭐 해야 한다는 압박감이라고 해서 앞에 있는 pressure를 수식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feel obligated to be 하면은 뭐뭐 하도록 의무감을 느끼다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combined with FOMO인데 얘는 지금 앞에 있는 this pressure, society, FOMO와 함께 결합된 사회로부터의 압박이라고 해서 앞에 있는 애들을 수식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과거분사고요. 그 다음에 wear something down 하면 뭐뭐를 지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admit that 주어동사 뭐뭐라는 것을 인정하다. 가주어 진주어 나왔고요. 그 다음에 with whom은 앞에 있는 the people을 수식해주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입니다.
그 다음에 be present 하면 존재하다. 그 다음에 be content with 하면 뭐뭐에 만족하다는 뜻이고, compare A to B 하면은 A를 B와 비교하다라는 뜻이고요. 여기 practice랑 and learn은 서로 병렬이기 때문에 명령형이에요. 그래서 뭐뭐 해라 그리고 또 뭐뭐 해라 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allow A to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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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V, to V, to V 병렬이에요. 그리고 keep up with 하면은 뭐뭐를 따로잡다. 그 다음에 be who we are, who we are 하면은 우리 자신이 되다, 우리 존재 자체로 되다, 뭐 이런 뜻으로 가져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to부정사고요. 자, 이 문법 포인트들 참고해서 여러분들 구문 듣기 꼭 한 번씩 해보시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이 키워드들 잘 파악해서 FOMO가 무엇인지 JOMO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정리된 상태로 수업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 안녕.